지난 이십칠일 제육 대 평택시의회가 의정활동을 마무리하는 폐원식을 시의회 건물 간담회장에서 가져 사실상 제육 대 의정활동을 마무리했습니다. 이날 폐원식은 김선기 시장을 비롯한 간부 공무원 및 제육 대 평택시의회 의원 열다섯 명 등 쉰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시의원들의 인사에 이어 의원 재직 기념패 수여, 공로패 및 감사패 전달 등의 식순이 진행됐습니다. 이희태 의장은 폐원사에서 지난 사 년 동안 우리 시의 지역 발전을 위해 활발히 의정활동을 펼친 시의원들의 그간의 노고에 대한 감사의 말을 전하며 다음 칠 대 의회에서도 더욱 발전하고 시민에게 신뢰받는 의회가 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제육 대 시의회는 지난 임기 동안 총 팔 회의 정례회와 이십칠 회의 임시회를 열고 총 삼백오십삼 건의 안건을 처리했으며 새로 출범하는 제칠 대 평택시의회는 오는 칠월 칠일 개원식을 갖고 사 년간의 의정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.